평택시 한미협력사업단은 3일 오전 10시 평택시청 브리핑실에서 시민과 언론과의 소통을 위한 브리핑으로 미군기지 이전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구체적인 근거와 대책을 내놓지 못해 실효성이 부족한 막연한 대책이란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평택시 한미협력사업단은 미군기지 이전으로 미군의 90% 이상이 평택시에 거주하게 될 것이라고 보고했지만 정작 정확한 근거를 묻는 언론인의 질의에는 명확한 답을 제시하지 못하며 추정일 뿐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 언론인은 근거 없는 추정이 기정사실화된 것 마냥 언론 브리핑에 보고되고 있고 이로 인해 인근 상가의 땅값이 폭등하고 거품화된 땅값에 투기를 한 상인들이 향후 역효과를 볼 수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7월 23일에 개최된 미군기지 이전 대책 토론회에서는 평택 평화센터 강성원 사장이 주한미군 측과 평택시가 예상하는 주한미군 이전에 따른 유동인구 수가 다소 상이하다며 평택시에 보다 정확한 자료조사가 필요하다고 의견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또한 당시 간담회에 참석한 주민들이 미군기지 이전에 따른 주택 부족과 예술문화 관광의 경쟁력 부족 등 문제점들을 제기하며 평택시의 적극적이지 못한 행정에 답답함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토론회가 40일이 지난 뒤에도 평택시 한미협력사업단은 TF팀 구성과 과제, 간담회 횟수, 점검 횟수 등 보여주기식 행정에만 급급할 뿐 시민들이 피부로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대책은 여전히 전무한 상황입니다. 미군기지 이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평택시 한미협력사업단이 여전히 수박 겉핥기식 형식적인 브리핑을 가지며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어 미군기지 이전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YBC 뉴스 이인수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기본과 원칙을 지키는.
기본과 원칙을 지키는
YBC 뉴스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세요.